자막을 켜고 시청하기를 권합니다.
사진 찍기 되게 싫어하는 친구하고 같이 왔는데 번개야 번개.
오늘은 서울시 도봉구와 경기도 양주시 의정부시 사이에 있는 도봉산에 다녀왔어요. 도봉산은 산림청이 선정한 대한민국 100대 명산 중에 하나예요. 이 영상은 도봉산역에서 출발하여 천축사, 마당바위, 선인봉, 만장봉을 지나 도봉산 최고봉인 자운봉을 지나 신선대에 오르는 영상이에요. 이 영상이 hiking 하는데 도움되길 바래요. 도봉산역에서 하차했어요. 도봉산 입구 방향으로 나가면 돼요. There is a guide map. 이렇게 갈 거예요. Let's go now.
북한산 국립공원. 자, 천축사 방향으로.
북한산 생태탐방원을 지나가요. Turn left at the Dobong Ranger Station. 도봉산은 항상 등산객들이 많아요. There's a crossroads. Just go to Jaun Peak.
아, 좋다 물소리.
Wow, the sound of water is good.
후, 후, 물 말고.
갈림길에서 오른쪽으로 가야 돼요. Where am I on the map?
자, 지금 여기 위치가 여기 이렇게 가도 되는데 이렇게 천축사 쪽으로 갈게요. 마당바위를 보기 위해서. Let's go now. 북한산 국립공원이라고 써 있어서 아, 여기 잘못 왔구나. 도봉산이 아니네. 이러면 안 됩니다.
북한산 국립공원은 우이령을 경계로 도봉산과 북한산 지역으로 구분되는데, 도봉산은 최고봉인 자운봉을 정점으로 북쪽의 사패산에서 남쪽의 우이암에 이르는 구간이에요. Wow, it's a nice one pillar gate. 천축사로 가는 일주문이에요. Since hiking is the main focus, I'll take a quick look around the temple. 천축사는 통일신라시대 의상이 창건한 사찰이에요.
Let's go now.
자운봉까지 1.1km, 마당바위까지 300m만 가면 돼요. 아, 오늘 친구하고 같이 왔는데 엄청 잘하네. 마당바위 벌써 갔겠다 얘는. 높이 739.5m. 도심 속에 한 폭의 산수화. 도봉산을 보기 위해서 올라가는 길인데 한 폭의 산수화는 멀고도 험해요. 비가 많이 왔었어가지고 어제 그제 되게 미끄러워요. 바위가 다 이래. 이런 바위 조심하셔야 돼요.
There's a crossroads. 마당바위까지 거의 다 왔어요. Wow, it's a huge rock.
자, 여기가 마당바위예요. 마당바위.
Wow, that's cool. Let's go now. 잠시 물 좀 마시고 갈게요.
자, 이제 깔딱고개 남았어요.
Let's enjoy the slope for a while. 영상 시청료는 구독, 좋아요 버튼을 클릭하는 것으로 받겠습니다.
사진 찍기 되게 싫어하는 친구하고 같이 왔는데, 아, 나 같은 베테랑도 숨 깔딱깔딱거리면서 중간에 이러고 있는데 번개야 번개. 쉬지 않고 올라가. 멋쟁이 가자고요. 깔딱고개.
미끄러지지 않고 잘 따라왔나요?
이 계단만 오르면 다 온 것 같은 느낌?
I stop for a moment and look up.
역시 도봉산도 아름다워. 전망 죽인다.
Wow, that's cool.
오.
Wow, I think I should go up that rock. 저것이 신선대이며 포대능선이 보이네요. 그리고 자운봉이에요. Let's go up the 신선대 Peak. It looks dangerous here and there. 해냈어. 자, 이제 산 정상에서의 전망을 만끽해보자고요.
오.
Wow, that's fantastic.
저기 보이는 바위가 자운봉. 못 올라가요. 자, 여기 신선대 정상. 전망 좋다. 나 이제 간다.
울지 마, 또 올게. 배고파, 배고파, 배고파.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빨리 먹어. 너무 배고파갖고 돼지갈비 먹고, 원래 소주 잘 안 마시거든요. 안주 먼저 먹을게요. 안주 먼저 먹고 소주. 그냥 얼른 갈았어.